미스터리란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비밀, 신비, 수수께끼 등을 말한다. 오늘은 모든 미스터리에 대한 해답을 내놓은 책, 소스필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한다. 지난 영상에서는 소스필드가 생명체를 서로 연결해주고 있고 고대인들은 피라미드를 통해 그 에너지를 활용했다는 것을 살펴보았다. 책에 수많은 과학 실험과 연구 자료들이 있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생명의 디엔에이와 황금시대의 도래, 에테르의 존재에 대한 이야기들을 정리해보겠다. 책에서는 세포의 위치가 결정되고 발현되는 것이 유전자의 정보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소스필드라 부르는 어떤 미지의 장이 원본으로 이미 배치되고 그 설계된 위치에 세포들이 배치된다고 이야기한다. 동양의학에서는 인간 생명을 지속시키는 동력원은 신장의 수기인 정이라고 한다. 우주가 진화해온 역사의 전 과정이 인간 몸의 정에 맺혀 있다고 한다. 또한 디엔에이는 단순히 정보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생명체는 디엔에이의 빛을 저장했다가 스트레스 상황에서 방출한다. 디엔에이를 다른 곳으로 옮기더라도 디엔에이의 에너지 사본이 그 자리에 존재해 빛을 머금고 있으며 이런 현상은 삼십 일 이상 유지된다고 이야기한다. 디엔에이가 빛을 엄청나게 흡수해서 저장하고 그 빛은 디엔에이를 다른 곳으로 치워도 마치 에너지 설계도라도 있는 듯 그 자리에 그대로 떠 있었다는 내용이다. 이 내용을 보면서 과거 봉안학설로 유명했던 북한학자가 떠올랐다. 봉안학설은 동물의 몸에는 신경과 혈관, 림프계 이외에 제삼의 관이 있다고 주장하는 학설이다. 한의학의 핵심 개념인 기가 흘러가는 경락과 경혈의 실체를 생물학적으로 밝혔다고 알려진 북한학자 김봉환의 봉안학설은 한때 유명했었다. 그런데 이것을 입증하는 서울대 소광섭 교수팀의 연구가 있었다. 소 교수에 따르면 특수 형광염색법을 개발해 토끼와 쥐의 큰 혈관 속에서 거미줄처럼 가늘고 투명한 줄인 봉안관을 찾아냈고 장기 표면에서 채취한 봉안관 속을 흐르는 액체의 속력을 측정했다. 봉안관은 온몸에 퍼져 있는 새로운 순환계의 통로며 그 안에 흐르는 액체에 있는 산알은 세포 재생을 담당한다. 소 교수팀은 이어 봉안관에 아드레날린 호르몬을 생성하는 세포가 있음을 확인했으며 이를 통해 봉안관이 호르몬 수송로라는 점을 유추할 수 있다고 밝혔다. 소 교수팀은 특히 봉안관에서 산알을 추출해서 산알 속에 디엔에이가 있음을 확인했으며 원자 힘현미경을 사용해 산알 형태를 촬영하는 데 성공했다고 밝혔다. 소 교수는 한의학에서 말하는 기는 봉안관을 흐르는 산알의 디엔에이의 생명정보와 빛 에너지라며 신경은 전기로 신호 전달을 하는 반면 경락은 빛을 통해 신호를 전달하는 체계로 봉안경락은 몸 안의 광통신 네트워크로 볼 수 있다고 밝혔다. 소 교수의 기의 실체를 밝히려는 연구에서 기는 디엔에이 생명정보와 빛에너지라고 한 부분이 신비롭게 느껴진다.
지금 당신이 이 책을 읽으면서 의자에 앉아 있다가 일어나서 다른 곳으로 가고 나면 당신의 에너지 사본은 바로 그곳에 남아서 수조 개의 엄청난 디엔에이 분자들 하나하나 안에서 여전히 아주 작은 나선들을 그리며 빛을 회전시키고 있다. 당신이 자리를 떠난 뒤로 적어도 삼십 일 동안 그 크기가 현미경 수준이기 때문에 당신의 맨눈에는 아무것도 안 보이겠지만 가리아에프는 그것을 실험실에서 측정할 수 있었다. 이것은 육체의 완벽한 홀로그램과도 같은 것이고 가장 작은 세포까지 내려가도 그렇다. 사람이 한 곳에 머물다 떠나도 그곳에 적어도 삼십 일간은 흔적이 남아 빛이 회전하고 있다는 내용이다. 저자는 이렇게 디엔에이가 흡수한 빛을 뿜어내는 경우는 없을까 궁금해하며 그와 관련된 실험을 소개하고 있다. 독일 마르부르크 대학교의 이론 생물물리학자 호프의 연구가 그것이다. 호프는 모든 살아있는 것들이 겨우 몇 개에서부터 수백 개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수의 광자들을 끊임없이 내뿜고 있음을 알아냈다. 분명히 디엔에이는 빛을 가지고 무언가를 하고 있다. 요컨대 우리의 디엔에이는 빛이 마치 에너지와 생명력의 직접적인 원천이라도 되는 듯이 빛을 몰래 숨겨두는 것으로 보인다. 호프는 이 빛의 방출이 노폐물의 경우와는 달리 매우 쓸모있는 목적을 위한 것이라고 믿었다. 이 빛에는 바로 정보가 들어있다는 것이다. 구체적으로 말해 이 빛의 파동에는 몸 전체의 질서와 균형을 바로잡는 코드들이 들어있다. 발산되는 빛에는 우리가 부정적인 감정들을 통해 초래하고 있는 손상으로부터 세포들이 스스로를 치유하는 데 필요한 정보가 들어있는 듯하다. 다시 건강해지려면 우리는 디엔에이를 다시 충전하고 더 많은 빛을 저장해야만 할 것이다. 이런 연구들은 아직 밝혀질 것이 많겠지만 속사람인 영체가 그 자체에서 발산하는 생명의 빛인 오라와도 관련이 있지 않을까 생각해보게 된다. 이 장에서는 유전자뿐만 아니라 황금사람의 출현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다. 고대의 인류 문명은 우리가 흔히 믿는 것보다 훨씬 더 진보했었는지도 모른다. 우리 조상들은 우리가 분점세차라고 알고 있는 이만 오천구백이십 년의 주기, 곧 열두 개의 이천백육십 년 황도대 시대들로 세분된 주기를 연구하기 위해 믿기 어려울 만큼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 이집트 카이로, 기자에 있는 피라미드들 중 가장 크고 오래된 기자의 대피라미드도 정확한 대각거리를 피라미드 인치로 측정해보면 이 이만 오천구백이십 년 주기를 우리에게 알리기 위해 지어졌던 것으로 보인다. 이 예언들은 대년이 끝나가면서 우리가 신들과 다시 섞이고 사실상 그들과 같은 초자연적인 능력들을 얻어서 황금사람이 전 세계에서 다시 솟아오르리라는 것을 강력하게 암시했다. 저자는 피라미드에서 나타나는 이만 오천구백이십 년 주기는 대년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다. 소우주라고 불리는 인간은 기맥과 혈맥이라는 음양 운동을 통해 생명을 유지한다. 성인의 경우 기맥은 일 분에 평균 십팔 회, 혈맥은 평균 칠십이 회 일어난다. 이를 기본으로 하여 하루 동안 일어나는 기맥과 혈맥 운동의 총합이 바로 십이만 구천육백 회이다.
그런데 여기서 호흡수인 이만 오천구백이십 회가 분점세차 주기수와 같다. 그리고 맥박수와 더해져서 중국 송나라의 사상가인 소강절 선생이 주장했던 우주 일 년 십이만 구천육백 년과 같은 수가 나온다. 피라미드의 설계에 이와 같은 우주의 이치가 숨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다. 또 저자는 기하학이 황금시대로 들어가는 열쇠다라고 표현했다. 기하학에 대한 여러가지 신비로운 자료들을 소개하면서 짐작하는 정도이지만 기하학의 원형인 원방각의 수학이 앞으로 오는 황금시대로 들어가는 열쇠라고 생각하게 한다. 이천칠 년에 티시토비치 박사가 이끄는 러시아, 독일, 호주의 과학자들로 이루어진 한 연구팀은 평범한 먼지를 하전입자들의 플라스마 안에 떠돌게 하면 디엔에이처럼 생긴 구조로 배열되는 모습을 발견했다. 먼지들은 스스로 코르크 마개뽀비처럼 생긴 나선 구조를 형성했다. 이 디엔에이 같은 구조들은 서로를 끌어당겼다. 이들은 디엔에이 복제 과정과도 비슷하게 나뉘어서 원본과 똑같은 두 개의 복사본을 만들곤 했다. 시뮬레이션이 계속되면서 이들은 또 점점 복잡한 구조들로 진화해갔다. 티시토비치 박사는 이렇게 말했다. 이 복잡하고 자기조직 성향을 갖는 플라스마 구조들은 살아있는 무기물질이라고 해도 될 만한 모든 속성들을 보여준다. 이들은 자율적이고 복제하며 그리고 진화한다. 게다가 이천육 년 천문학 교수인 마크 모리스 박사는 우리 은하계 중심 부근에서 디엔에이 모습을 한 이중나선 성운을 발견했다는 놀라운 발표를 했다. 이것은 우주에 고도의 질서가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다. 이런 자료들이 사실이라면 이것은 우주가 가진 본성이 생명을 낳는 본성이 있음을 보여주는 것과 같다. 생명이 오로지 우연에만 의존한다면 세상은 그것을 진화시킬 정도로 충분히 넓지 않다. 이 말은 결국 생명이 필연적으로 생겨난다는 이야기인데 이 책 이백사십 쪽부터 소개하는 부분은 충격적이다 못해 황당하게도 느낄 수 있는 내용이 들어있다. 박테리아는 화산과 원자로, 남극 빙하 깊은 곳에도 존재하는데 최근에는 운석 파편과 혜성의 먼지에서도 디엔에이 전구물질들이 발견되었다고 한다. 더 놀라운 발견은 은하먼지의 구성을 탐구하던 영국 천문학자 프레드 호일과 찬드라 위크라마싱의 박사에 의해 이루어졌다. 은하계 전체를 통틀어 거의 대부분의 먼지가 실제로는 동결 건조된 박테리아라는 것이다. 두 사람은 성간 먼지 알갱이들은 대부분이 죽었을지도 모르지만 확실히 박테리아임에 틀림없다라고 했다. 믿기에는 너무 상식 밖이지만 이런 내용을 소개하는 저자는 박테리아가 모든 곳에 있다는 사실을 깨치면 크게 한 걸음 더 나아간 것이라면서 이것이 우주가 하는 일, 곧 생명을 창조하는 일이기 때문이다 라고 썼다.
천팔백 년대에 프랑스 과학 아카데미는 생명이 자발적인지 무작위적인지를 결정적으로 증명하는 과학자들에게 줄 상금을 내걸었고 루이 파스테르가 그것을 차지했다. 우유갑에 저온 살균되었다고 쓰여 있으면 그것은 모든 박테리아를 죽이려고 익혀버렸다는 의미이고 이 과정은 루이 파스테르의 이름을 따온 것이다. 문제는 파스테르의 경쟁자들이 무생물 환경에서 생명체를 자라게 했다는 점인데 물에 끓여 완전히 살균한 건초를 사용했던 일이 그 사례다. 파스테르는 이 실험들의 반복을 그냥 거부했다. 더 실망스러운 점은 파스테르가 자신의 실험들에서 낮은 비율로 생명이 자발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발견했지만 이것을 결코 기록하지 않았다는 사실이다. 그것은 실수였음이 틀림없고 그래서 언급할 가치조차 없다고 파스테르는 느꼈기 때문이었다. 중고등학교 시절 과학 시간에 파스테르와 구부린 플라스크 실험을 배운 기억이 있을 것이다. 생물은 모두 그 어버이로 인해 생긴다고 주장하는 생물속생설과 생물은 무생물에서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것이라는 자연발생설이 대치되면서 파스테르 실험은 자연발생설을 부정하는 증거로 쓰였다. 그런 교과서의 내용과 전혀 다른 파스테르의 뒷이야기가 흥미롭다. 환단고기 태백일사의 삼신호재본기에서는 다음과 같이 밝혀주고 있다. 무릇 천하의 만물이 개벽을 따라서 생존하고 진화를 따라서 존재하며 순환을 따라서 있게 되는 것과 같은 것이다. 소강절 선생이 주장한 우주 일련의 개벽운동에 따라 생물계에도 큰 변화가 일어나 어떤 종은 멸종하고 새로 출현하며 어떤 종은 급작스럽게 변화하기도 한다. 다시 말하자면 진화는 항상 일정한 속도로 지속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우주 변화의 흐름을 타면서 때로는 급격하게 도약하고 때로는 완전히 단절되기도 하며 정체되기도 하면서 지금의 생물권이 형성된 것이다. 즉, 개벽운동으로 생성되고 진화운동으로 발전하는데 우주의 순환 변화 정신에 의해 인간과 만물은 생성 발전하고 성숙될 수 있는 변화운동의 기틀을 가지게 된다. 서양에서 법정투쟁으로까지 비화하여 벌이고 있는 창조와 진화의 치열한 논쟁, 즉 신이 인간과 천지의 질서까지 창조했다든지 인간이 원숭이의 조상에서 나왔다는 진화론의 발상을 비교해보면 우리 민족이 얼마나 오래전부터 우주의 변혁 원리에 의해 명쾌한 해답을 가지고 있었느냐 하는 것을 새삼 느낄 수 있다. 저자는 만물의 작용에 어떤 맥박 같은 것이 뛰고 있음을 밝힌 과학 연구를 소개하고 있다. 그중 러시아 과학자 사이먼 쉬놀은 이십 년을 훨씬 넘는 시간 동안 방사성 붕괴에서부터 생화학 반응의 속도에 이르기까지 광범위한 물리, 화학, 생물학적 과정들을 연구해서 문명을 뒤바꿀 만한 발견들을 했다. 천구백팔십오 년에 쉬놀은 그들의 그래프를 같은 시간에 얻으면 물리, 화학, 생물학, 그리고 방사성 반응들 모두가 비슷해 보인다는 점을 알아냈다.
이 말은 곧 지구 위의 모든 하나하나의 분자와 모든 에너지 방출이 정확히 같은 시간에 정확히 같은 딸꾹질을 하고 있다는 의미다. 아주 미세한 수준 혹은 양자 수준에서 말이다. 물질과 에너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딸꾹질은 무엇이란 말인가? 이 일은 전 세계에서 같은 시간에 같은 방식으로 일어나고 있는 듯하다. 공간과 시간 그 자체는 이 기이한 춤을 추고 있는 것이다. 우리의 시간 흐름 밖에 있는 다른 시점에서 보면 우리는 한순간엔 그 자리에 얼어붙었다가 다음 순간으로 정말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것처럼 보일 것이다. 이 딸꾹질을 뭘로 봐야 할까? 쉬놀이 찾아낸 이 딸꾹질은 관찰되지 않는 에테르의 모습을 찾아낸 간접적인 증거는 아닐까 생각을 해본다. 십칠 세기부터 과학자들은 음파가 공기를 매개로 전파되듯이 광자의 흐름인 빛을 매개해주는 존재를 에테르라 하였다. 저자도 아마 같은 생각을 한 것인지 에테르의 존재를 소개하고 있다. 천구백삼십 년만 해도 에테르에 대해 말만 꺼내면 젊은 과학자들이 거만한 표정으로 미소 지었다. 그딴 건 없어라고. 아인슈타인은 이렇게 말했다. 일반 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에테르가 없는 공간은 생각할 수도 없다. 그런 공간에서는 빛이 퍼지지도 않을 뿐더러 물질적인 의미에서 시공간 간격도 없기 때문이다. 물리, 화학, 생물학 또는 방사성 반응 중 아무거나 그래프로 그려보고 거기에 나타나는 특징을 검토하면 스물네 시간 전에 본 것과 거의 똑같을 것이다. 일 년 뒤에 다시 확인해보라. 아주 비슷한 특징이 다시 나타날 것이다. 저자는 최근의 연구들에서 에테르의 흔적을 찾고 있는 것 같다. 과학자들이 증거를 못 찾아 없다고 생각했던 에테르가 실제 존재한다고 주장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한다. 나는 이것을 우주가 만들어진 기초질료인 소스필드라 부르고 싶다.